얼마나 귀여워. 그죠?
나도 만져주면 나도 이러거든.
너무 예쁘죠? <laughs>
나는 노아는 만져주는데 왜 난 안 만져줘? 음. 항상 코 고는 빌런이 있어. 그리고
아, 맞아.
and like um, 코 고는 건 괜찮은데 항상 it's like 이렇게 코 고는 사람들이 무조건 있어. 한 분.
뭐 하냐고 내 비에 위해서.
응.
응?
내 자리인데 노아가 훔쳐갔잖아. 같이 써야지 그럼. 나 양보해줄게. 노아야.
이게 원래 노아 자리였어.
아니야, 내 자리도 됐는데 노아가 뺏어갔어.
응.
그래서 같이 써야 돼 이제. 이렇게 이렇게 기대면 내 자리인데 노아가 쓰고 있잖아.
노아가 양보해주는 거야. <laughs>
야, 누구 편이야?
나? 나는 편 없어.
노아 편 하는 거잖아. 나는 노아는 만져주는데 왜 난 안 만져줘? 응.
공평하게 만져야지, 공평하게.
아니야, 내, 내가 노아 만져주고 있으니까 나 만져. 내가 노아는 내가 만질게. 응.
너 두 번, 노아 한 번.
아니, 내가 노아 만지고 있잖아.
너 두 번.
내 손으로. 노아 안 해도 된다고.
너가 고양이야, 강아지야, 뭐야, 너?
응.
골든 리트리버냐, 너? 구독자들이 그러던데. <laughs> 너 골든 리트리버 같대.
응, 여기 편하다. 노아가 왜 여기 자는지 알겠다.
응?
응, 노아가 왜 여기 자는지 알겠다.
왜? 말랑말랑해?
편해.
<laughs>
아니면 노아가 편한 건가, 오빠보다. She's so squishy and soft.
음.
She's like a marshmallow with fur. 털 있는 마시멜로. 노아.
<laughs> 웃기네.
이브만 있으면 웃길 텐데.
이브?
응, 오빠 다리에 원래 오는데 다리 사이.
맞아. 이브는 오늘은 안 올 것 같아, 왠지. 지금 삐졌어. 너가 잘 만져줘, 너가 빨리. 나 너 만져줄게.
어,
찹쌀떡 같아. 아꼬, 노아. <laughs> 노아한테 질투를 하냐. 응?
내가 노아 세상에서 제일 이쁘다면서.
당연하지. 이거 봐. 얼마나 이뻐. 얼마나 귀여워. 그죠?
나도 만져주면 나도 이러거든.
너무 이쁘죠? <laughs> 야, 얘가 이상하게 쳐다보잖아.
나 똑같이 할 수 있어. <laughs> 나 똑같이 할 수 있어.
뭐야 이거 하면서.
응.
이렇게 봐봐.
나도 할 수 있어. 한번 해봐. 나도 할 수 있어.
<laughs> 야, 노아 도망간다.
나도 그만. 나싸. <laughs> 아싸.
아, 노아한테 질투를 하고 있어. 야,
아싸.
야, 꼬맹이.
아싸.
한국인들이, 한국인들? 일단 오빠, 오빠가 편견이 있었거든.
응.
그 서양인들은 기가 세다. 서양 여자들은 기가 세다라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지.
어,
기가 세다라는 게 막 성격이 조금 사납다? 해야 되나?
몰라. 몰라.
응, 막 그런 그 토끼 같은 거 딱 보면은 약해 보이지.
응.
그런 걸 볼 때 어, 기가 약하다 그러고 막 딱 봤는데 사람인데 막 호랑이 같고 공 같은 사람 있지. 막 무섭고 막 어, 이 사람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다. 그거를 기가 세다라고 표현을 해. 이분은 저기 있다. 이쁘?
아, 이, 이브가 기 센 것처럼?
응. 이분 조금 기 센 편이지. 이거 뭐냐? 아까 짜장면 먹은 거 여기 묻었다, 야.
어.
<laughs> 이러고 자게.
응.
에이구.
응. 응.
되게 말랑말랑해.
음, 잘래.
너가 그렇게 있으면 오빠가 잠을 못 자지.
나, 나 무거워?
무거워서. 무겁지?
아, 음.
노아보단 무겁잖아, 너가. 노아가 아무리 뚱뚱해도 너보다 무거울 거야.
이빠하고 노아 합치면 나하고 비슷하지 않아?
뭔 <laughs> 소리야.
이브 진짜 어마어마해. 나보다 엉덩이 커, 이브가.
이브가 아무리 무거워도, 아무리 무거워도 십 킬로그램 안 돼. 둘이 합쳐봐 십 킬로그램 조금 넘을 수도 있겠다. 되게 돼지여가지고.
음, 진짜 돼지야.
응. 머리 만지는 게 좋아?
음.
왜? 네가 강아지야? 이거 왜 좋아하지? 너만 그런 건가?
어, 나,
네 머리 냄새 맡아.
나 머리 씻었거든, 오늘?
잘했어. 머리 감았어.
나보고 내 머리 냄새 맡으래.
냄새 나는지 확인해 본 거지. <laughs> 야, 유튜브에서 욕하면 안 돼요.
띠랄이라고 했어, 띠랄.
띠랄?
응. 이렇게 해줘.
알았어.
음, 더 해줘.
<laughs> 아이고.
음, 음,
외국에는 애교라는 단어가 없잖아.
음,
근데 이렇게 하는 행동을 한국어로 애교라 그러잖아.
음.
근데 외국에서는 여자들이 아니래? 남자친구한테?
아니, 이러지. 근데 this is not 애교, this is affection. 애교는 그런 거지. 자기야, 빵빵빵. 이게 애교, 애교지.
아니야, 이런 것도 애교야.
아, 이런 것도 애교야? 이런 애교는 하지.
이런 애교는 해.
막, 오빠! 이런 애교는 안 하지.
말로 하는 건 안 하고 행동으로는 하는 거야?
응.
뭐야, 똑같네, 그럼 거의.
근데 말로 절대 안 해. 말로 많이 안 해.
음,
아니면 말로 애교가 많은 애들은 한국인들 사귀는 것 같아.
응. 음.
그게 잘 맞으니까. 모르겠다. 아니면 한국인 사귀어서 애교가 된 건지 아니면 애교가 있어서 한국인이 사귄 건지 모르겠는데. 웬만하면 한국 남자 사귀면 외국 애들 애교 생긴다고 그러더라.
음. 음. 넌 오빠 만나면서 뭐 바뀐 점 있어?
응.
뭐?
나 긍정적이게 됐어.
긍정적이게 됐어?
원래 안 좋은 거를 먼저 보는 성격이었는데 요즘 좋은 거를 먼저 보려 하는 것 같아, 많이.
음.
오빠도 그래가지고.
아이고, 착하네.
음. 요리도 늘렸고, 요리 실력.
음, 요리 실력도 늘었고 또?
음, 수건 접는 거.
수건 접는 거?
음, 원래 이렇게 네모나게 접었는데 자기가 막 굴, 오빠 옛날에 호텔에서 일해가지고요. 수건을 진짜 막 음, 고급스럽게 접거든요. 막 구르고 때 막 진짜 이쁘게 접어요.
<laughs>
At first I was like, what the fuck? 근데 그렇게 수건을 접, 우리가 지금 같이 원룸에 살아가지고 옷 이런 걸 보관할 때가 많이 없어가지고 옷을 그렇게 접어야, 수건을 그렇게 접어야 잘 보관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접는, 옷 접는 방식이 바꿔졌어.
<laughs> 그리고 또? 또 있어?
음, 클라이밍.
클라이밍?
음,
그리고
더 성숙해진 것 같아.
성숙해진 것 같아?
음. 지금 성숙하잖아.
그치. 너 장난칠 때 빼고 완전 짱구야, 짱구. 구독자님들이 너 짱구래. 짱구 뭔지 알지?
알지, 눈썹, 눈썹, 엉덩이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음. 엉덩이 애니메이션?
Yeah, he always has his ass out.
맞아. 되게 귀여워. 오빠는 아직도 짱구가 그냥 귀엽긴 해. 옛날에는 짱구가 막 되게 웃기기만 했었거든.
음,
근데 이제 나이 먹어서 보니까 짱구가 그냥 귀여운데 걔 보면은 아, 애기는 못 낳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해.
맞아.
진짜 그런 애가 나오면은. 그리고 신형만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사람이란 걸 깨달았지. 발냄새가 왜 지독한지도 알았고.
머리.
여러분은 짱구는 못 말려 보세요.
나 그 영화 못 봐봤는데 영화 감동적이라고 들었어.
음. 이게 짱구가 애기들만 보는 게 아니라 좀 어른들이 봐도 재밌는 게 많거든요. 특히 극장판에 그 짱구 아빠 로봇이 나오는 게 있나? 로봇 아빠의 습격이었나? 그, 그게 있거든요. 그거랑, 아, 어른 제국의 습격인가? 이거 두 개가 저는 진짜 너무 재밌게 봤어요. 진짜 슬퍼요. 저, 그거를 진짜 동생들이랑 봤었나? 뭐 어떻게 봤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진짜 슬퍼요. 제가 이에스티제이여가지고 뭔가 감성적인 게 조금 떨어지긴 하거든요. 막 애들이 로봇 같다 그러는데 그거 짱구 그거 두 개 보고 진짜 광광 울었습니다. 한번 음, 펑펑 울었어.
펑펑 아니야? 관광?
음, 광광 와.
관광 펑펑 똑같아?
응, 똑같아. 구독자님들 추천합니다. 만지고 싶죠?
자기 근데 쇼츠 만드는 거 아니었다.
애기 피부 같아요. 쇼츠?
<laughs> 이거 쇼다.
응,
This is not short. This is long이라고 불러야겠다. 쇼츠 아니고. 아, 그래서 롱폼이라고 하는구나.
응,
롱폼.
응.
음.
너가 배에서 내려오면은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너가 배에서 안 내려와서.
어, 이거 내 침대야.
아니 옆에.
우리 만약 캠핑 가면 캠핑 가방 하나만 가져오고 난 오빠 배 위에 자면 되겠다.
응. 야. 어, 근데 캠핑 한번 가보자. 오빠도 캠핑 좋아해.
음, 가능할 것 같은데? 오빠가 좀 어깨하고 등이 넓어가지고 솔직히 침대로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Right?
오빠가 힘들잖아.
나 없는 게 더 힘들잖아.
아니 옆에서 <laughs> 자면 되잖아.
나 이렇게 안 있는 게 더 힘들잖아.
아니 옆에서 자면 되잖아. 둘이 서로 편하게.
싫어. 나 이게 편한데?
오빠는 살짝 불편하잖아.
살짝만 불편한 거잖아.
음, 살짝 조금만이.
참을 수 있잖아, 살짝.
너무 더울 것 같은데.
에어컨 틀어줄게.
캠핑장에서?
겨울에 가자.
겨울에? 겨울에 좋지. 그 오빠는 그 캠핑장 갈 때 있잖아.
응.
캠핑을 딱 했는데 그 막 빗소리, 비가 조금씩 조금씩 올 때 타닥타닥타닥 이런 소리 있거든.
Oh, you like the sound?
어, 나 그 소리 진짜 좋아해.
Mm, yeah, I I think that's relaxing.
어, 막
난 비는 비 안, 비 밖에, 비 밑에, 비 안에 한국말을 뭐라고 하지?
아? 비 밖에 비 안에? 그게 뭔 소리야?
Like we say in the rain, but you guys don't say 비 안에. Right?
빗속에.
아, 빗속에. I forgot which one you guys use. 그, 난 빗속에 있는 건 안 좋아하는데 안에 있고 밖에 비 많이 올 때 기분이 <laughs> 좋아, 뭔가 you know what I mean?
음. 그 소리 때문에 막 샤.
어. 그리고 나는 집에서 따뜻하게 있는데 어, 너희들 다 고생해라. I'm joking. 그냥 뭔가 그 it's like comforting. You know what I mean?
음.
그냥 따뜻한 거 like 마시고 빗소리 들으면 뭔가 힐링 되는 것 같더라.
맞아 맞아. 지금 에어컨 완전 빵빵하게 틀었거든요. 그리고 이불 이렇게 탁 덮고 너무 좋지 않아요? 물론 전기세 낭비긴 한데 그 살짝 저는 왠지 모르게 따뜻하면 잠이 안 오고 살짝 추워야지 잠이 잘 오더라고요.
그 옛날 그 비 노래 알아?
응?
비가 내리네 약속을 잠겼네 비가 내리네 비가 내리네 와우 와우 몰라?
그게 뭔 노래야? 어? 그런 노래가 있어?
응. 그거 틀어줄까? 틀어줘도 되지 않아 그거는?
안 돼. 노래 나오면. 혹시 봄비?
몰라. 아빠가 좋아하는 노래.
봄비
아니야 그건. 비가 내리네.
나를 내려주는 봄비.
아니야 그거. 비가 내리네 막 기억 안 나.
그거 후반부에 비가 내리네 하는 거 있는데.
이래 근데 비가 내리네 와우 와우 비가 내리네 아, 으, 비가
영, 영희가 그 노래를 바꿔 부르는 재주가 있어요. 음치 박 지어가지고 영희가 부르면은 <laughs> 아무도 못 알아들어요. 그치 영아?
응.
괜찮아, 너 그림 잘 그리잖아.
원래 그림 잘 그린 애들은 노래 못 부릅니다. 오빠도 오빠 노래 잘 불러서 그림 못 그리고요.
그래? 몰랐네.
아니 너, 너 오빠 너, 너 my 오빠.
응. 근데 물을 엄청 먹어서 그런지 확실히 피부가 좋긴 해.
응, 물 많이 마시면 피부 좋아. 그 난 땀 뻘뻘 흘리잖아. 운동 많이 해가지고.
응.
물 많이 마시고 땀 흘리면 완전 like fresh, fresh bitch이 돼. 완전 new girl.
<laughs> 응.
You know what I mean? 새로운 여자로 그냥 탄생해. 탄생. 그래서 찜질방 가는 건가 사람들이?
찜질방?
모르겠다. 찜질방은 다른 이유인가?
몰라.
땀나러 가는 거 아니야 찜질방.
다음에 또 찜질방 갈까?
그래도 나 찜질방 먹으러 가. 나 별로 찜질하는 거 안 좋아해.
원래 찜질방은 먹으러 가는 거야.
그 피자 모양이야, 찜질방 거기가. 피자 그 피자 오븐. I feel like I'm going to get like roasted like a pizza. Like, like oh my god.
맞아, 맞아. 오빠도 그 찜질방 가면은 그 따뜻한 곳에 잠깐 있다가 나오고 보통 아이스방 있지.
음, 음. 어.
아이스방에 들어가서 한 십 분, 이십 분 있다가 나와.
어, 아이스방은 너무
그러면은 되게 기분이 짜릿짜릿해.
항상 코 고는 빌런이 있어. 그리고
아, 맞아.
and like um, 코 고는 건 괜찮은데 항상 it's like 이렇게 코 고는 사람들이 무조건 있어, 한 분.
음, 맞아. 항상 있지.
It's not a crime to snore, but it kind of annoys me.
그치.
<laughs> 우리 그때 세부 갔을 때 기억나?
응, 응,
그때 그 비런 아저씨가 있잖아.
응, 응.
온 사람들이 못 자라는 못 잤잖아. 그 한 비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그건 좀 피해인 것 같아. 자기가 코 고는 걸 알면. 그런데 그냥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솔직히.
응, 응. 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가는 거긴 한데, 이게 코골이 방이 따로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하, 애매해. 어쩔 수가 없어.
아니면 요즘 you can buy like um 코 고는 like 이빨에 뭐 끼면 코 안 골게 뭐 방법이 있지 않나 요즘 막 like
아이, 뭐 그때 뭐 어떤 거 봤는데, 여기다가 자석을 붙여서 뭐 딱 붙이면 콧구멍이 윙 하고 커져가지고, 그거 하면은, 어, 코 아- 안 골게 하더라.
응. 그러니까 뭐 방법들이 있더라. 여러 가지 뭐 입에 끼는 것도 있고 막 코에 끼는 것도 있고 그런 게 있더라. 우리 아빠 나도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빠 코골이가 심하셔가지고 뭐 어, 이빨에 뭐 넣는 입에 뭐 넣는 그런 게 있거든.
응, 응.
그런 거 끼면 아빠 코 안 구신다는데.
음, 신기하다.
근데 I don't know what it is, but 우리 이따 가야 돼, 자기야. 근데 가자.
응, 알겠어.
우리 이따 끄러 가자.
이딱자. 응.
응.